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켰어 카메라를. 그동안 또 그냥 폐인처럼 살았던 것 같아. 일만 하고 도전 같은 뭐라고 표현해야 돼? 아이고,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 켜가지고 <laughs> 이런저런 해야 하는 일을 조금 미뤄두고 계속 시간만 보냈다? 그랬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제 일기를 쓰다 보니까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그러던 와중에 무엇을 해볼까 하다가 신년을 시작하면서 새해 계획을 세운 게 있거든. 그래서 일단은 다이어트, 영어 공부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가지고 그거 하면서 조금 한번 올해를 또 새롭게 시작해서 올해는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냥 브이로그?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긴 한데 메시지보다 일단은 내가 사람들하고 이렇게 통화를 자주 했거든요. 근데 통화를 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재밌게 살았던 것 같더라고. 생각해보면 크로아티아에도 살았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에도 살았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멕시코도 살았고, 그 다음에 슬로베니아도 살고 있고, 그리고 방문했던 나라들이 진짜 많은데 그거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는 거야. 그래서 일상을 기록하자. 사실은 유튜브가 돈을 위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이걸 하면 돈을 번다고 해서. 근데 그런 거보다 이게 나한테 뭐가 더 중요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내 일상을 조금 기록해 놓고 싶더라고. 그래서 일상을 좀 기록하는 그런 영상을 앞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남한테 보여주는 거에 초점을 두는 것보다 내 일상을 기록해서 내가 나중에 이 영상을 보고 아, 저땐 저랬지, 아, 저땐 저러고 살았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뭔가 좀 기록해 놓고 나중에 나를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나를 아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한번 카메라를 다시 켜게 됐습니다. 2021년 1월 28일일 거야 아마 오늘. 아, 30일이네. <laughs> 30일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그냥 촬영합니다. 일단 다이어트 하려고 고구마를 삶기 시작했어요. 어제 마트 가서 고구마 사왔는데 고구마를 지금 큰 걸 사와서 삶고 있거든요. 저거 다 삶고 먹고 나가야지. 일단은 오늘 그 호떡집에 가스가 떨어져가지고 가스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가스를 사러 갑니다. 가시죠.
아, 이거 오토바이도 두브로브닉에서 가져왔는데 아직도 못 쓰고 있어, 이거를. 아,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기록해 놓으려고, 내가 어디에 살았는지. 슬로베니아에선 이 집에 살았어요. <laughs> 예, 너무 예쁘죠? 여기는 처음 가스를 사러 오는 주유소거든요. 그래가지고 팔지 안 팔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물어봐야겠어. 오케이. 잠깐만. 카메라는 좀 두고 갔다 올게요. 여기 사람들이 싫어해가지고. 잠깐만. 다행히 가스가 있답니다. 가스를 날라야 돼요. 아, 근데 제가 차를 여기 세웠는데 가스는 저기 뒤에 있다네. 아, 이런 항상. 야, 이렇게 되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차에? 저렇게 되면 저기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empty bottle을 꺼내서 놓고 차문에 이따 잠급시다. 말라. 가스 바꿔서 이제. 어이구, 무겁다. 어휴. 아, 자, 무거워서 양손으로 실어야 돼. 오케이, 샀다. 가게에다 내려놓고 올 겁니다. 아, 가시죠. 여기부터 엄청 긴박해요. 이게 주차를 하면 안 되는 데다 주차를 해가지고 빨리 물건을 날라야 되는 거라서 일단 물건을 빨리 나를게요. 아, 여기 일단 여기다 주차를 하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스 살 때마다 아둥바둥 아둥바둥 다닙니다. 잠깐만요. 이제 신호가 열리면 나가야지. 좀 이따 켤게요. 자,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 문을 닫아야 되는데 이따가 어차피 나갈 거라 가지고 열어둡니다. 이렇게 물건을 나르고 나면 저는 항상 이 킥보드로 출근을 해요. <laughs> 원래는 여기 류블랴나 바이크라고 1년에 1,300원? 아니다, 아니다. 1년에 4,500원짜리 이제 그 임대 바이크가 있거든요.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여행자들도 한 달 정기권도 있으니까. 그 정도로 저렴한 바이크가 있는데, 이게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이 많고 저녁에 퇴근하는 사람이 많잖아. 그러니까 출근하는 시간에 그 바이크를 못 타면 바이크가 없는 거야. 그럼 걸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경우를 몇 번 겪고, 일찍 다니면 되니까 그래 생각을 해서 이제 일찍 나가기 시작을 했다? 그때 저녁 때 되니까 들어오는 바이크가 없는 거야. <laughs> 그때 진짜 난감해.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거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걸 샀는데, 저거 덕분에 엄청 편하게 다니지만 운동도 잘 안 하게 돼. 고구마를 한번 가져와 볼까? 어떻게 됐나? 고구마가 어떻게 됐나? 어머, 왜 꺼졌지? 꺼지면 안 되는데? 꺼지면 안 되는데. 거의 다 익었다. 조금 더 익어야 돼요. 켜놓고 좀 이따가 꺼내도록 합시다. 그리고 원래는 엄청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일기도 쓰고 그리고 이런저런 미비된 것들을 막 하고 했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지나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 그 자청? 그 자수성가 청년 해가지고 나왔던 사람이 그랬잖아요. 책 읽으라고. 그래서 옛날에 생각도 많이 나고 해가지고 책을 좀 읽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타이탄의 도구들? 그 책을 읽었는데 자기만의 아침 루틴을 만들어라 막 이런 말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침마다 꼭 하는 게 이불 개기, 운동, 스트레칭, 그다음에 일기 쓰기였는데, 그것 중에 저 <laughs> 이불 정리만 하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안 해. 그래가지고 이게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일기를 매일 쓰기 시작을 했는데, 다른 거보다 이 일기 쓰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천합니다. 일기를 쓰면 나도 좀 돌아보고, 돌아보지 않더라도 이 쓰는 행위 자체가 방황하던 나를 잡아주곤 해요. 그래서 일기는 꼭 쓰는 편이야. 그래서 아침 일기를 쓰고 그리고 또 정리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할게요. 다 썼어요. 이제 나가야 됩니다. 나가서 일하러 가야 돼. 9시 53분이어서 원래 10분 걸리니까 3분 지각이야. 빨리 나가야지. 나갑시다. 도착했습니다. 10시 4분. 딱 10분 걸리죠? <laughs> 문 열고 들어와야지. 아침에 사온 가스. 아, 이렇게 엉망진창이에요. 불 좀 켜고. 오케이. 자, 어제 설거지도 안 하고 갔어요. 힘들어가지고. 자, 그럼 오늘 장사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일단 좀 지켜봐 주세요.
Battery 100%. Connected to Galaxy Tab A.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안녕 여러분. 중간에 켰어요. 지금 몇 시냐면 12시간 지난 것 같던데, 3시 24분. 이제 오늘의 시끄러워. 오늘의 장사의 중간 지점을 지나고 있어요. 오늘 얼마를 팔았냐면, 오늘 토요일이라서 매출이 좀 나왔어야 됐는데 오늘은 58유로를 팔았습니다. 장사가 좀 안 되는 거예요. 58유로면. 아직 끝난 게 아니어가지고 지금 요 한두 시간 안에 이제 손님들이 막 몰려올 거거든요. 그때 이제 얼마 파는지가 엄청 중요해. 그때 좀 많이 팔면 오늘 매출이 좀 나오는 거고, 그때 많이 못 팔면 매출이 얼마 안 나오는 거고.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장사하고 있어요. 이게 여기가 위치가 지도에 나오는데 지도 뿅, 뿅, 뿅 <laughs> 이렇게 보면은 지금 위치 보이는 것처럼 엄청 관광지에서 가까운 곳이어가지고 관광객들이 많아지면 장사가 잘 될 건데, 아무튼 매출이 조금 있어야 돼. 토요일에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생각보다 그렇게 매출이 높진 않아서 그냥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출이 좀 잘 나오기를. <laughs> 좀 다시 켤게요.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정리 다 했어. 간판, 입간판 안에 들여놓고, 우리 현이도 들여놓고, 그리고 설거지 다시 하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내일 하려고 하기 싫어서. <laughs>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들 다 정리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얼마 팔았지? 오늘은 112유로를 팔았네요. 토요일에 15만원이면 장사가 좀 안 된 거야. 오늘 장사가 좀 안 되네. 네, 어쩔 수 있겠습니까? 운명인걸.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좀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잠깐 마무리할게요. 잠깐만요.
갑니다 이제. 나가는 길에는 또 위험하니까 끄고 갈게요. 이따 마트 잠깐 들어가는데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 켤게요. 끝. 여러분, 이제 오늘도 마무리 하네요. 집에 들어와서 사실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번 골아 떨어졌어. <laughs> 그러다가 다시 일어나서 찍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하루가 흘러가요. 이게 제 하루입니다. 좀 더 뭔가 스토리를 녹여서 재미있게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은 뭐랄까, 딱히 그런 여유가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영상을 잘 못 찍고 있는데, 유럽에서 한국 호떡집 하면 어떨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12유로 팔았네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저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